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주 말씀을 믿는 사람은 그 마음이 시원하고 주 명령을 준행하는 자 그 길이 환하겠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은 그 눈이 어두워도 그 죄악을 씻는 날에는 그 눈이 밝아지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배연수 장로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생명의 구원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 복되고 거룩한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찬송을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 인생들을 창조하셨고 오늘 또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 오늘 여기에 모인 심령 심령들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심히 힘들고 어려운 이때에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백성들을 여기까지 인도하셨사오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을 살면서 잘못된 것, 그 죄악 속에서 우리가 살아온 것이 있다면 하나님, 이 시간도 회개하오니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는데, 항상 기뻐하기보다는 세상 것에 눈을 돌리며 즐거워했고, 쉬지 않고 기도하기보다는 내가 주인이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지 못했고, 범사에 감사하기보다는 불평만 쏟아놓은 어리석은 저희들, 이 시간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고 하셨사오니 오늘 우리의 예배가 기쁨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드려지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시간도 우리의 영안의 눈이 뜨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우리 염산제일교회를 사랑하신 아버지, 주님의 몸된 교회가 아직도 저 세상에서 방황하고 죽어가고 있는 저 영혼들을 위해서 구원의 통로의 사명을 다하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 해를 주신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12월 마지막 달이 다가왔습니다.
해마다 12월이 되면은 결산의 달이라고 흔히들 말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올 금년 한 해 동안에 하나님 아버지께 무엇을 결산을 해야 될까요? 생각해 보면